여러분 안녕하세요. 건강함과 즐거움을 드리는 메리룸입니다. 와, 풀업 오늘 팔십구 일차입니다. 와, 금방금방이네요. 백 일 금방 될 것 같아요. 와, 제가 여기까지 온 것도 신기하지만 어제는 풀업을 제가 어마무시하게 많이 했다는 거 그냥 잘 땡겨져요 이제. <laughs> 오늘은 그럼 무난하지 않을까 생각하지만 고통이 또 그래도 어마어마하겠죠. 이게 연속으로 짧은 시간에 한다는 것은 쉽지는 않은 것 같더라고요. 아, 시간 너무 많이 끌었다. 가자 가자. 일 세트.
변신해갖고, 어?
응?
이모기가 변신해.
귀신이야?
응.
그 나으리가 귀신이었어?
구렁이, 구렁이가.
왜 나으리가 저 사람을 죽여?
아니, 구렁이가 변신해갖고 난리나고 그랬어.
와, 역시 일 세트는 무난하게. 아, 제가 어마무시해지는 느낌입니다. <laughs> 하자 하자. 건강함과 즐거움을 어떻게 드릴까? 즐거움, 건강함.
구렁이가.
건강하게 지금 제가 성장하고 있습니다. 같이 성장했으면 좋겠고요. 즐거우면 <laughs> 건강하면 즐거워집니다. <laughs> 아, 즐거움을 많이 찾는데 즐거움 제일 큰 것은 자기주도력인 것 같아요. 자기가 만드는 거. 상대적이라는 거죠. <laughs> 이 세트.
진짜 영감이구만 저 나으리가.
이 세트까지 너무 무난합니다. 즐거움, 자기주도력. 나의 태도가 어떠한 상황이든 이길 수 있다. 그런 마음. 태도의 중요성. 태도는 내가 주도한다는 거. 상황은 수용할 줄 알아야 하고 태도는 집중할 줄 알아야 한다. 그럼 아웃풋은 집중, 인풋은 수용. 인풋은 제가 어찌할 수 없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후, 후, 하자 하자. 오늘 또 신나게 땡겨야죠.
벌써 입질이 옵니다. 두 세트 했는데 세 세트. 아, 그죠. 이 고통이죠. 이 고통을 어떻게 헤아릴 수가 없죠. 어마무시한 이 고통. 하, 하, 삼 세트까지만 했는데도 그렇게 고통스럽죠. 아, 자신 있다는 얘기가 <laughs> 쑥 들어가네요. 와. 아, 팔에서부터 복근, 다리, 제일 많이 당기기가 어깨, 팔, 이쪽 가슴, 등도 좀 당기는, 등은 느낌이 그 오는 게, 어, 오네요, 느낌. 근데 다리의 느낌이 어마무시해요. 그래서 이것을 이렇게 안 하면 못 버티는 느낌? 어, 시간을 많이 잡아먹었네요. 하, 쉬엄쉬엄 해야 할 것 같아요. 오늘, 오늘 컨디션 좋다 생각했는데 막상 뛰어드니까 사 세트. 아, 무섭다. 무섭다. 아, 사 세트. 오 세트. 아, 말이 싹 사라졌어요. 너무 힘들어서. <laughs> 아우.
육 세트, 육 세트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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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죽음을 생각이 하나요? 아, 울 것 같은 느낌. 칠 세트, 칠 세트.
제가 제일 좋아하는 팔 세트네요. 팔 세트에 내려왔을 때 다 이루었다는 그 쾌감은 어마무시하죠. 팔 세트. 오, 아, 이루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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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의지가 있다. 나는 불확실성을 사랑한다. 나는 의지가 있다. 나는 불확실성을 사랑한다. 나는 의지가 있다. 나는 불확실성을 사랑한다. 구 세트.
와, 역시 한 세트 남았습니다. 한 세트는 여덟 개다. 아, 진짜 아, 살았다. 십오 분만 넘기지 말자. 십오 분만 넘기지 말자. 십 세트 여덟 개 끝내주게 땡겨보겠습니다. 아자아자, 난 의지가 있다. 팔십구 일차 이렇게 성공했습니다. 나는 할 수 있다. 나는 상황보다 태도가 더 강하다. 나의 태도는 내가 주도한다. 자기주도력. 아자아자. 건강함과 즐거움을 드리는 메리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